거기는 한 달 만에 잘렸어요, 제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거 끝나고 비디오를 한 두어 개 찍을 생각이라서 잠깐 메이크업을 하고, 메이크업을 하는 동안에도 어, 뭐 설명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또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 메이크업을 하는 동안에는 워홀 그리고 학생 비자로 지내면서, 아, 그러니까 호주에서 지내면서 했었던 일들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제가 그냥 앉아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약간 좀 지루하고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할 일이 생긴 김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근데 메이크업도 그냥 간단하게 할 거라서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호주 처음 온 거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그때 처음 왔어요. 그때 처음 오고 멜번으로 왔어요, 일단은. 애들레이드에서 계속 지낼 생각이었지만 멜번에 제가 옛날에 호주 여행 왔을 때 너무 좋은 기억이 있어서 멜번으로 와서 한 사 일인가 삼, 사 일 정도 여행을 했어요, 혼자. 그 다음 애들레이드로 날아가서 언니 집에서 지냈죠. 한 그 다음날? 아, 혹은 다다음 날부터 레쥬메를 돌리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거의 바로 돌렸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 레쥬메 동영상에서 보여드린 레쥬메 있잖아요. 그 양식 그대로 경력만 조금 다르고 그렇게 해서 돌려 다녔는데 일단은 집에서 가까운 글렌엘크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거기 글렌엘크 비치가 있어가지고 어, 되게 번화한 관광지 같은 곳이거든요. 그리고 거기 레스토랑이나 카페랑 쫙 있는 그런 스트리트이 있어가지고 거기서부터 돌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날에는 저는 일단 카페에서 일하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카페만 돌렸어요. 근데 딱 하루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딱 긍정적인 코멘트나 아니면은 그런 걸 인터뷰가 안 잡히니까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날에는 커피 머신이 보이는 레스토랑까지도 싹 다 돌렸어요. 그게 그렇게 해서 한 삼 일째까지 그렇게 레스토랑까지 싹 다 돌렸는데 글렌엘크 그쪽에 피자집이 하나가 있어요. 거기 커피 머신이 하나 있길래 돌렸는데 들어가자마자 사장이 어 그러면 인터뷰 보자고 저기 잠깐 밖에 앉아있으라고 금방 돌아올 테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밖에서 기다렸죠. 근데 삼십 분을 기다렸어요. 사장이 날 까먹은 거야. 나는 왜냐면 나는 밖에 테이블에 앉아있었으니까. 사장이 지나가면서 보더니 아 맞다, 너 기다리고 있었지? 하고 그렇게 해서 인터뷰를 보게 됐습니다. 그 사장이 Italian Australian인데 정말 진짜 진짜 잘 깜빡깜빡하고 성격도 되게 불같고 그런 사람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짧은 인터뷰를 하고 제가 경력이 아무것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호주 경력 말하는 거죠. 근데 뭐 저를 고용을 해줬어요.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일했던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시급은 엄청 적었어요. 그래도 뭐 한인잡도 아니고 그래도 뭐 영어를 배우거나 호주의 레스토랑 일을 익히는데 좋은 경험이 되겠다 싶어서 시작을 했죠. 아 그리고 삼 일째 일을 잡힌 거면 진짜 잘 잡은 거니까 얼씨구나 하고 일을 했는데 정말 처음 거기서 일할 때는 한국의 레스토랑 문화랑 너무 달라가지고 진짜 좀 힘들었어요. 뭐 여기는 손님들이 다 먹으면 내가 치워줘야 되고 거기서 내가 음료도 만들어서 서빙을 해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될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리고 막 글라스 이런 거 잔, 잔들도 내가 다 dishwasher에 넣어서 세척을 해야 되고. 그래서 그리고 되게 사장도 아까 성격이 되게 불같다고 그랬잖아요. 그거 저, 적응하는 것도 약간 쉽진 않았는데 아무튼 저는 카페에서 계속 일하고 싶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서 일하면서도 계속 카페에 레쥬메를 돌리러 다녔어요. 카페에도 돌리고 여러 레스토랑에도 돌리러 다녔어요. 그리고 집 근처에 있는 카페 중 하나에 레쥬메를 돌렸는데 Australian 사장이 운영하는 카페였거든요. 근데 바로 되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동네에 아시안들이 되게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 사장 생각은 자기가 아시안을 쓰면은 되게 특별해 보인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직접 말을 하기도 했고, 지금 생각을 하면은 그런 코멘트는 약간 이상하게 들리긴 하는데 아무튼 그때는 뭐 자기가 그렇게 생각을 한다. 그래서 나를 고용을 했고요. 시급도 진짜 잘 줬어요. 법정 시급 다 지켜주고 주말에 주말 페널티까지 해가지고 주말에는 평일보다 두 배 가격으로 쳐주고, 그래서 완전 땡 잡았다 하고 계속 일을 했죠. 그러고 피자집에서도 계속 일을 하고 카페에서도 계속 일을 하면서 제가 레스토랑에도 계속 레쥬메를 돌렸다고 했잖아요. 그중 하나에 또 연락이 왔어요. 또 연락이 와가지고 바로 인터뷰를 또 보고 일을 구하게 됐어요. 그건 어떤 레스토랑이냐면은 그것도 글렌엘그에 있는 일식집이에요. 그리고 테판야키집이라서 일식 철판 요리 하는 데거든요. 근데 되게 고급스러운 데라서 진짜 너무 신경 쓸 게 많았어요. 엄청 고급진 곳? 그리고 부자들이 오는 곳 있잖아요. 그런 데였어요. 홍콩 사람들에 의해서 운영이 되는 그런 고급 일식집이었는데 저를 hiring 하겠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일을 하게 됐죠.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저 호주에서 일한 경력은 그 피자집 몇 주? 그리고 또 카페 그것뿐이잖아요. 근데 그 일식집에서 요구하는 건 너무 많았던 거예요. 엄청 고급진 데니까 되게 엄청난 손님들한테 서비스를 요구를 했고, 그리고 아이템도 내가 계속 upsell을 해야 돼요. Upsell이 뭐냐면은 계속 많이 팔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들이 어떤 메인을 시키고 메인을 다 먹으면 너 이거 디저트 먹을래? 라고 물어봐야 되는 거고, 칵테일도 내가 추천을 계속을 해줘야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아이템을 계속 계속 팔아야 되고, 내가 좋은 서비스를 줘서 걔네들은 내가 손님들한테 엄청난 팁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그걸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거를 기대를 하면서 다른 웨이터 웨이트리스들이랑 비교를 하는 거야. 얘는 이렇게 많은 아이템을 팔았고 얘는 이렇게 많은 팁을 받았어. 이러면서 실적을 내요. 근데 나는 손님들이랑 스몰 토크도 잘 못하고 나는 여기 경험도 없고 실수도 진짜 많이 하고 레스토랑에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고 걔네들도 그게 보였을 거예요. 아무튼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를. 그리고 나 정말 거기서 일 너무 못했어요. 그냥 지금 생각을 해도. 아무튼 거기는 제가 피자집을 관두고 시작을 했는데 거기는 한 달 만에 잘렸어요. 제가. 잘린 게 창피하고 그런 게 아니고 근데 너무 이해를 해요. 나는 내가 왜 잘렸는지. 나는 걔네들한테 기대하는 거랑 너무 맞지 않았으니까. 난 팁도 못 벌었고 실수도 많이 했고.
경험이 없는데 어떡해? 뭐 아무튼 잘렸는데 잘렸다고 슬픈 게 아니고 진짜 속이 너무 후련했어요. 아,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카페에서 더 많이 일을 해가지고 그냥 내 바리스타로서의 경력을 쌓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카페에서 좀 더 일을 하게 됐고 그냥 카페 혼자 그 자체에서. 근데 그게 카페가 되게 조용해요. 손님들이 많이 안 와. 손님들이 많이 안 와서 shift를 많이 못 받았어요. 그리고 그, 그 카페도 제가 호주에서 일하는 첫 카페니까. 호주 카페들은 엄청난 스피드를 요구를 하거든요. 한국이랑 차원이 달라요. 근데 난 되게 느렸고 손님들이 하는 말도 잘 못 알아먹었고, 왜냐면 나는 gluten free가 뭔지 몰랐고요. dairy free 뭔지 몰랐고 lactose free, big breakfast 혹은 뭐 um, sourdough 이런 게 뭔지 하나도 몰랐어요. 왜냐면 한국에서 그런 단어를 쓸 일이 뭐가 있어. 그리고 걔네들은 왜 이렇게 알러지가 많은지 그런 걸 내가 못 알아먹으니까 손님들도 답답을 했겠고 뭐 그랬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생각하면은 I feel very bad. 그러니까 약간 사장한테 미안하긴 한데 근데 뭐 지가 날 hiring 했는데 그래도 제가 거기서 커피는 제일 잘 만들었어요. 근데 거기 한 주말 포함해서 삼 일 정도 일을 하면서 얼마 안 돼서 제가 아시는 분이 본인 사촌이 애들레이드 근처에 있는 딸기 농장에서 일을 할 거라는 거예요. 한국인 여자분인데. 그래서 어? 농장? 애들레이드 근처? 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한번 알아봤죠. 알아보니까 어떤 한국인 contractor가 연결을 시켜주는 그런 농장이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이름이 되게 유명한 농장이었어요. 그게 카불처에 엄청 엄청 큰 농장이 있고 애들레이드에도 그런 작은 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한번 농장에서 일해볼까? 농장 일이 힘들긴 하겠지만 솔직히 워킹홀리데이 왔으면 한 번에 일을 해보고 싶어서 contractor한테 바로 연락을 했죠. 그 다다음 날 혹은 그 다음 주 월요일 그때부터 일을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완전 바로 진짜 즉흥적으로. 거기가 어디 있는 거냐면은 그 제가 살던 애들레이드 집에서 한 두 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였어요. 차로. 그래서 제 계획은 거기서 평일 동안 일을 하고 주말에는 돌아와서 카페에서 일을 하는 게 제 계획이었죠. 그런데 제가 운전은 못했으니까 저희 언니가 계속 데려다주고 데리러 오고 그런 역할을 했어요. 엄청난 희생이죠. 굉장히 고맙고 또 저는 되게 운이 좋았던 그런 케이스인데 아무튼 바로 시작을 해서 어, 농장에 들어갔는데 일단은 농장 그 자체에 있는 farmhouse에 들어갔어요. 근데 진짜 시설이 너무 구려요. 그냥 뭐 이 층 침대 있고 한 방에 뭐 여섯 명, 네 명 이렇게 지내고 그런 데였는데 화장실이 너무 구리고 너무 더럽고 막 정말 너무 지저분하고 하, 과연 내가 왜 살 수 있을까? 이 매트리스 이거 안전한가 이거 생각을 해서 거기서 정말 딱 하룻밤? 이틀, 이틀 밤만 자고 그냥 농장 근처에 있는 쉐어하우스가 다행히 사람을 구한다고 해서 거기를 들어갔어요. 거기를 들어갔는데 거기는 호주 할아버지 아저씨, 할저씨가 주인이고 그리고 농장에서 일하는 한국인들이 지내는 그런 집이었거든요. 근데 되게 좋았어요. 침대도 엄청 크고 집 진짜 깨끗하고 강아지도 한 마리 있고 정말 좋은 데여서 거기서는 평일에 지내, 지내다가 또 언니가 금요일 저녁마다 데리러 와가지고 그런 다음에 애들레이드로 넘어가서 주말에 카페에서 일하고 또 일요일 저녁에 농장으로 내려가서 평일에는 농장에서 일하는 그런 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돈에 엄청 욕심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뭐 저는 세컨를 따고 싶었으니까 그래서 엄청 열심히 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얼마 안 벌었던 것 같아요. 오백 불면 많이 번다고 생각을 했고 나는 그래서 오백 이하로 벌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주말에는 카페에서 일하고 그런 생활을 지속했는데 딸기를 따는 역할을 했거든요, 제가. 근데 딸기를 트롤리를 타서 이렇게 따야 돼요. 그거를 트롤리를 다리로 이렇게 이렇게 밀어가지고 하나하나씩 하나 딸기를 따는 건데 와, 그것 때문에 제 무릎이 다 나간 것 같아요. 진짜 비 오는 날 너무 많았고 그러면 진짜 완전 트롤리 완전 바닥에 짱 박혀가지고 밀어야 되고 장화 신고 뭐 버릴 옷 이런 거 완전 막 입고 그랬는데 정말 진흙탕에 빠지고 넘어지고 무거운 딸기 트레이 들고 다니고 정말 힘들었어요. 아무튼 재밌긴 했어요. 근데 걱정거리가 없으니까 거기는 농장에서 일하면 걱정거리가 없으니까 재밌고 우리 좋은 친구 민경이도 만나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아무튼 트롤리 때문에 제 무릎이 다 나가고 지금도 무릎이 굉장히 안 좋아요. 음, 근데 그렇게 이, 삼 개월 거기서 일을 하다가 시즌이 끝난 거예요. 딸기를 딸 수 있는 시즌이 끝나서 planting 시즌이 돌아왔어요. 심는 시즌. 근데 planting은 진짜 힘들거든요. 허리를 이렇게 숙여서 팍팍팍 심는 거예요. 그것도 지났어요. 그걸 한 이, 삼 주? 이 주 한 것 같아요. 그 다음 시즌이 끝났지만 나는 세컨 일수를 못 채웠잖아요. 그래서 나는 딴 데로 가야 돼요. <laughs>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그 카블처에 있는 그 똑같은 딸기 팜은 이제 시즌이 시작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왕 이렇게 된, 된 김에 카블처로 넘어가서, 카블처는 참고로 퀸슬랜드에 있는 겁니다. 가려면 비행기 타고 가야 돼요. 두 시간 걸리나? 애들레이드부터 두 시간 반? 아무튼 글로 가서 세컨 일수를 마치고 멜번 가서 살자. 그 퀸슬랜드로 넘어갔어요. 카블처 있는 데로. 카페는 관두고. 당연히 관둬야죠. 나 퀸슬랜드에서 어떻게 출퇴근할 거야? 갔는데 그 똑같은 팜인데 거기는 엄청 돈 잘 벌 수 있고 또 큰 팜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일하려면 경쟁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웨이팅이 있대. 그래서 아니 나는 그냥 세컨만 필요해. 나는 거기 큰 데서 안 일해도 되고 돈이 또 필요 없고 그냥 세컨만 필요하니까 당장 일할 수 있는 곳을 달라. 그래서 제 contractor가 가지고 있는 작은 딸기 농장으로 거기 가서 거기서 일을 시작을 했어요. 거기서 저는 혼자 한국인이었고 다른 애들은 그냥 보통 홍콩, 대만 이런 애들이었고 또 유럽 애들 몇 명 있고. 근데 확실히 한국 사람이 진짜 잘하긴 잘해요. 제가 애들레이드 팜에 있을 때는 한국인들이 너무 많아서 거기서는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거든요. 근데 그 카블처에 있는 새로운 농장 가니까 나만 한국인이니까 내가 제일 잘하는 거예요. <laughs> 다른 남자애들, 홍콩 남자애들, 대만 남자애, 유럽 남자애들 다 제치고 내가 일 등이었어요, 항상. 그러니까 내가 가장 많이 그런 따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그래도 딸기가 엄청 많은 곳은 아니라서 돈을 그렇게 많이 벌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거기서 몇 주, 한 달 이렇게 더 일을 해서 세컨 일수를 채우고 멜번으로 날아갔어요. 이제 멜번에서 정착을 하려고. 애들레이드에서 언니 도움 정말 많이 받았고 어, 브리즈번에서 혼자 생활도 해봤고 이제 멜번에서는 좀 더 바리스타 쪽으로 집중을 하고 싶어서 멜번이 카페로 유명하니까 멜번으로 갔어요. 간 다음에 그 다음날, 도착한 다음날 혹은 다다음날부터 레쥬메를 또 돌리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시티로 돌렸어요. 시티가 카페들이 많으니까. 시티로 돌렸는데 레쥬메 돌린 지 한 삼 일 만에 어떤 그 미국식 샌드위치 카페에서 일을 구하게 됐어요. 시티 한복판에 있고 굉장히 바쁜 카페였거든요. 거기서 바리스타로 일을 구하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서 한 한 달 이 정도 일을 하다가 그 오너가 저보고 자기 다른 카페에 있는데 그 맞은편에 있는 카페였거든요. 그 카페에서 일할, 일을 하지 않을래? 라고 제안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아, 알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사실 그 카페, 제가 옮기게 될 카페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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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브런치 카페였던 거예요. 줄이 항상 있고 줄도 되게 길어요. 한 삼십 분 이상 기다려야 되는 그런 엄청 유명한 브런치 카페였어요. 그리고 거기가 제가 지금까지 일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시월부터 지금까지 쭉 한국에 일 년 갔다 온 거 빼면은. 그래서 그, 거기서 일을 시작을 했는데 진짜 너무 바쁜 거예요. <laughs> 나는 그런 바쁜 카페에서 일을 해본 적이 없어. 너무 바쁘고 주문이 끊이질 않고 진짜 진짜 빨리 해야 되고, 그리고 같이 일하는 애들 라떼 아트 너무 잘하고 내가 제일 못하는 것 같고 내가 영어를 제일 못하는 것 같고 내가 너무 느린 것 같고, 그래서 그때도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근데 저는 진짜 스트레스 받으면 얼굴에서 나타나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사장이 느꼈나 봐요, 그거를. 그래서 저보고 나 또 다른 카페가 있는데 혹시 거기서 일해볼래? 라고 했어요, 그 사람이. 음, 거기는 조금 덜 한가하다고 거기서 일을 하고 싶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내가 아 그래 그래 거기서 일해볼게. 나 여기 너무 바쁜 것 같아. 그래서 글로 갔어요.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우리 사장 되게 잘 자르는 사람이거든요, 사람? 나는 왜 안 잘랐는지 몰라. 나를 계속 지키고 싶었나 봐요. 그렇게 여기저기 옮기게 하면서. 근데 거기 갔는데 거기 매니저가 너무 별로였어요. 하, 매니저, 그의 매니저 얘기하기도 싫어. 아무튼 그래서 잠깐 일을 하다가 아, 그 매니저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그 제가 일하던 그 바쁜 브런치 카페 매니저한테 가가지고 아, 나 거기서 일 못하겠다. 거기 매니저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나 다시 받아달라 <laughs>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거기서 지금까지 쭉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엄청 엄청 빠르고 지금 가장 거의 가장 빠른 바리스타가 되었고 라떼 아트도 엄청 많이 늘었고, 그리고 우리 매니저와 사장님들의 총애를 받는 그런 바리스타가 되었습니다. 바리스타도 하고 뭐 웨이트리스도 하고 아무튼. 그리고 제가 워홀 하는 동안은 호주에서 제가 계속 살 생각이었기 때문에 학생 비자로 연장을 해서 학비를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 이렇게 된 김에 일을 더 하자. Two job을 하자. 그래서 어, 이것저것 레쥬메를 돌리면서 찾으러 다녔거든요. 두 번째 잡도 진짜 쉽게 구했어요. 뭐 그 유명한 브런치 카페면은 그런 게 이제 레쥬메 경력이 있으니까 더 일을 더 쉽게 구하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구하게 된 게 미트볼 파는 그런 고급 레스토랑이었어요. 미트볼이면 뭐야? 그게 고급 음식이야 할 텐데 아무튼 거기는 미트볼이랑 와인을 파는 그런 고급 바 같은 레스토랑이었어요. 잠시만요. 아, 눈썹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야? 근데 거기도 또 고급, 나는 고급 레스토랑이랑 너무 안 맞아. 우리 내가 일하는 브런치 카페는 엄청 캐주얼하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서비스를 하지 않아도 되고 손님들이랑 친구처럼 막 얘기를 해도 되는데 그 고급 레스토랑들은 예의를 너무 잘, 잘 갖춰야 되고 막 또 upsell 해야 되고 뭐 술 하나 더 마실래? 칵테일 하나 더 마실래? 와인 더 마실래? 이런 식으로 계속 해야 되니까 그것도 또 스트레스였고 그리고 일하는 곳이 어둡고 노랫소리는 너무 커가지고 그것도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거기는 일한 지 한 삼, 사 개월 안에 관둔 것 같아요. 삼, 사 개월 만에 관두고 그 카페 한 군데에서만 일을 하다가 한인잡을 해볼까? 내가 한인잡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호주 바다에서 한인잡을 알아봤는데 시급을 굉장히 잘 주는 그런 한인잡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원을 했죠. 근데 아무래도 한인잡이니까 경쟁자들은 엄청 많았어요. 경쟁자들이 많았지만 나처럼 경력이 많이 있었던 그런 사람들은 없었나 봐요. 아무튼 그래서 바로 뽑혀가지고 거기서 일을 하게 됐는데 정말 좋은 한인잡이었어요. 정말 좋은 그냥 그냥 한인잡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좋은 직장이었어요. 시급도 잘 줬고 우리 사장님은 음, 한국인이지만 호주에서 자란 그런 한국인이었는데 아무튼 다 사람들도 너무 좋았고 음식점도 바쁘지 않았고 되게 프리한 그런 한인잡이었어요. 눈치 볼 것도 많이 없었고. 그래서 거기서 정말 잘 일을 했죠. 세컨 잡으로서. 근데 제가 낮에는 카페에서 일하니까 너무 바쁜 걸 원하지 않고 힘든 잡도 원하지 않았는데 거기는 정말 딱 괜찮은, 너무 바쁘지 않고 힘들지 않, 않은 그리고 재미있는 그런 레스토랑이었어요. 돈도 잘 주시고. 그래서 거기서 일을 해, 계속 했는데 저는 또 한국으로 돌아가서 졸업을 했었어야 됐거든요. 그리고 사장님도 또 그 레스토랑 문을 닫고 어, 타즈메니아로 돌아가신대요. 타즈메니아로 가셔서 거기서 음식점을 하시겠대요. 그래서 우리 다 그렇게 한인점에서 같이 일하던 사람들은 그렇게 헤어지고 그렇게 제 second job life는 끝나고 그 다음에는 한국으로 돌아가서 일 년 남은 대학 생활을 끝내고 졸업을 하고 지금 계속 그때부터 일하고 있던 브런치 카페로 돌아와가지고 거기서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제가 일하고 있는 카페 진짜 너무 좋아요. 돈도 진짜 잘 주고 꼬박꼬박 지켜주고 사장님도 진짜 좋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되게 재밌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거기서 처음 일할 때는 농장에서 막 오고 멜번에서 일한 경력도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정말 일을 못했어요. 실수도 많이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깨먹고 빠르지도 않고 라떼 아트도 그렇게 잘 못하는 편이고 손님들 말귀도 잘 못 알아먹고 그랬는데 이제는 거기서 가장 잘 일하는 스태프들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네, 제가 생각을 해도 와, 씨, 나 일을 너무 잘한다 이 정도로 할 정도로. 왜냐면 나는 이제 바리스타 일도 잘하고 웨이트리스 일도 잘하고 이것저것 다 잘 할 줄 아니까 매니저가 나를 굉장히 총애를 해주고 아주 안정적인 잡이 되었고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거기서 계속 일을 할 것 같아요. 제가 학생 비자를 가지고 있어서 학기 중에는 일을 많이 못하는 게 흠이긴 하지만 방학 때 열심히 풀타임으로 일을 해가지고 학비를 다 번 다음에 대학 생활이 끝나면은 이제 그 카페도 빠빠이 하는 걸로. 왜냐면 저의 꿈은 선생님이 되는 거니까. 아무튼 여기까지가 제가 일했던 곳들이었고요. 뭐 잠깐 잠깐 스쳐 지나간 것들도 있을 거예요. 저 여기저기 많이 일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기억하는 거는 이 정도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게 말이 너무 길어져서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여러분도 호주에서 다양한 일 경험해보시고 그리고 한인잡도 잘 구하면 나쁘지 않은 곳들도 있으니까 잘 구해보시고 많은 경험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농장 생활도 재미있어요. 잘 가시면 정말 다양한 경험하시고 행복한 호주 생활 하세요. 안녕. 그래도 화장은 다 맞추는 거 보여드릴게요.